조선건국으로 떡상한 성계코인. 그런데 삼 년 만에 상폐. 때는 천삼백구십사 년 태조 삼 년. 오늘날로 치면 대통령실 수석비서관이던 박위가 점을 봄.
지금 이성계가 임금님인데 다음으로 이 사람이 떡상할 수 있습니까?
박위가 물어봤던 사람은 세자 이방석도 아니었고 우리의 킬방원도 아니었는데 무려 고려의 마지막 왕 공양왕이었음. 공양왕의 떡상은 고려의 부활, 즉 이성계가 죽고 조선 건국 자체가 잠깐의 해프닝으로 끝난다는 의미였음. 즉위 삼 년차 이성계의 입지는 생각보다 불안불안했던 거. 박위의 점괘 사건이 밝혀지자 신하들은 왕씨 제거를 주장했는데
전하, 삼국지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조선 사람이니 당연히 족바 아님? 유비지?
유비가 진짜 황족 출신 맞나요?
황족 출신은 맞겠지? 근데 몇백 년도 넘은 조상 걸고 넘어지면 웬만한 사람들 다 황족일 듯.
그죠. 그런 유비도 일단 황족 간판 내거니까 사람들 모여들고 결국엔 나라까지 세웠네요.
그렇지?
지금 전하가 왕씨들 살려주셔서 왕씨들 바글바글하네요. 심지어 폐위된 왕도 살아있고요.
그렇네.
죽여야겠죠?
이성계는 자비와 숙청 사이에서 고민하는데 자비의 장점? 인도적이고 멋짐. 그런데 매번 감시를 해야 하고 후환을 걱정해야 하며 불안에 떨어야 함. 숙청의 장점? 감시할 필요가 없고 후환이 없으면 마음이 편함. 고민을 거듭하던 이성계는 결국 숙청을 선택했고 이에 천삼백구십사 년 공양왕을 포함한 상당수 왕씨들이 제거가 되는데 왕씨에 대한 탄압은 태종 때에 가서야 진정되고 문종 때는 아예 고려 왕실의 제사 지내는 것까지 허용됨.